현대인의 필수 영양소 비타민 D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 당신이 맨날 피곤한 진짜 이유, 비타민 D였습니다. 자도 자도 피곤하고 괜히 우울하고 감기까지 자주 걸리시나요? 그냥 나이 탓, 스트레스 때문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 대부분이 부족한 영양소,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만 챙기는 영양제가 아닙니다. 면역세포를 활성화해서 감기와 염증을 줄여주고 세로토닌 생성에도 관여해 우울감과 무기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피로, 면역, 기분관리 이 세 가지의 핵심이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문제는 현대인 대부분이 햇빛을 거의 못 본다는 점입니다. 실내 생활, 자외선 차단제, 야근까지 겹치면서 비타민 D는 음식만으로 채우기 거의 불가능한 상태죠. 그래서 요즘은 필수 영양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입니다. 공복보다는 식사 중이나 식사 직후 기름기 있는 음식과 함께 먹을 때 흡수가 잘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보통 천에서 이천 아이유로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가 가장 좋습니다. 비타민 D가 체내에서 제대로 활성화되려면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마그네슘은 비타민 D를 활성 형태로 전환할 때 마그네슘이 소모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비타민 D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이 혈관에 쌓이지 않고 뼈로 잘 갈 수 있게 길잡이 역할을 합니다. 기저질환이나 복용하는 약물이 있다면 확인이 필요합니다. 신장질환, 결석 병력, 고혈압약 이뇨제 성분이나 강심제 복용 시 비타민 D 복용에 주의가 필요하니 꼭 확인해 보세요. 고용량을 장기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혈액 검사로 수치를 확인하세요. 피로가 일상이라면, 면역이 자주 무너진다면 오늘부터 비타민 D를 다시 챙겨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몸 컨디션을 바꿉니다. 햇빛 보기도 힘든 바쁜 현대사회, 비타민 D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